안녕하세요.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. 오늘은 코스피가 어, 지난 금요일 날 그 미국장의 상승의 여파에 힘입어 갭 상승으로 역시 시작을 했고요. 미국 시장이 금요일 날 마지막 장날에 거의 일 점 팔구 퍼센트, 그 이 퍼센트대 상승을 했는데, 이제 그 여파로 지금 한국 자, 한국 시장도 갭 상승으로 이렇게 빨간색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코스피랑 코스닥 둘 다 상승으로 시작을 했고, 어, 그리고 이렇게 이제 끝까지, 끝까지 올리면서 상승할 줄 몰랐는데 지금 결국에는, 어, 한번 조금 조금 빠지, 빠지기도 했지만 마지막에는, 어, 종가 최고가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외인과 기관이 둘 다 어쨌든 매수세로 들어왔고, 근데 코스닥은 더 많이 올랐어요. 일 점 구팔 퍼센트로 올랐고, 외인과 기관이 코스피 매수한 금액보다 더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천백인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천이백, 거의 두 배 가까이, 어, 매수를 하면서 코스, 코스닥을 끌어올렸습니다. 어, 코스피는 이제, 어, 지금 빨간색이 네 개죠. 하나, 둘, 셋, 넷. 예, 중간중간에 십자가 표시처럼, 어, 이렇게 좀 띄엄띄엄 나와서 그렇지 장대 양봉 이렇게 나오진 않았어도 이렇게 찔끔찔끔 올라가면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일 점 삼 퍼센트로 올라왔고, 이제 삼천이백 선까지 다시 또 거의 회복을 했습니다. 여기 지난번에 요 정도 라인에서, 어, 뚫고 못 올라갔었는데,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이제 한번 바닥을 찍고 여기에서 육십일 선에서 이제 조정을 거친 다음에 쭉 올라가는 지금 분위기가 됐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저녁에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뭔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지금 오늘 또 올라갔다고 하는데, 그러면 이제 내일 오전에 오늘 저녁 밤 열, 밤, 밤 한 시쯤에 어쨌든 정상회담을 하는데 거기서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면은 또 갭상승으로 이제 또 순식간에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서 지금 더 추가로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뚫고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그려졌으면은 좋을 것 같은데, 어떤 지금 차트만으로는 지금 기술적으로는 아주 지금 좋은 상태로 지금, 어, 다시 반등을 하고 있고, 그것도 사 일 연속이나 이렇게 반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또 추가적인 상승, 상승은 상승을 자꾸 부르거든요. 그 분위기 자체가 좋아져서 이제 여기 있던 이, 여기 매물대, 매물대라고 보기는 애매하죠. 많이 빠졌다고 올라온 게 아니니까 잠깐 빠졌다가 올라왔는데 이제 여기에는 매물대가 크게 있는 건 아니라서 그래도 쉽게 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오늘도 보면은 거래량도 사실상 지금 사 거래일 동안에 지금 거래량이 자꾸 줄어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증시는 상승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파는 사람이 별로 없다 그 뜻이에요. 조금만 사도 올라가는 상황. 그러면은 이제 조금 더 올라가면은 또 수익 나면은 이제 매도하는 개인들이 있겠죠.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더 올라가는 분위기를 타고 조금 더 팔지 않고 가지고 있으면서 어, 상승을 더 노릴 수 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도 어, 지금 상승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물론 전고점을 돌파하면 또 분위기가 또 달라지겠지만 이제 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그래서 요, 요 정도 라인쯤에 보면은 그때 거래량이 엄청 많았죠. 그 이후로 거래량이 계속 줄고 있습니다. 근데 어쨌든 이제 더 올라갔는데도 조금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더 줄었는데 이제 요 라인 때는 사실상 어 조금 물려있던 사람 내지는 본전이 왔다는 생각에 어 매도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요 앞전에 요 정도 라인, 요 고점에 요 고점을 뚫으려고 할 때 그때쯤에는 이제 본전이 왔으니까 조금 수익 난 사람을 매도를 하려고 하는 매도 물량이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투자자도 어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좀 들어왔는데 어 분위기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. 기관은 계속 지금 매수를 했고요. 외국인이 이제 이틀 연속으로 이제 들어왔고 지난 금요일장 마지막 날부터 이제 들어오기 시작해서 오늘도 들어왔고 어 내일은 조금 더 큰 규모로 매수를 해주면은 더 쭉쭉 상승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상승폭이 더 어쨌든 컸는데 바닥을 한번 이렇게 내려왔다가 음봉이 두 개 나오면서 크게 상승을 못했고요. 그 다음에는 양봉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금요일을. 근데 오늘 이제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끝까지 올리는 이제 시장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코스피가 쭉쭉 조금 올라가던 거를 한꺼번에 못 올라갔던 거를 코스닥은 한꺼번에 좀 만회를 하면서 이제 올라갔고요. 그리고 지금 현재 오일선 위에 캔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올라있기 때문에 그것도 강력한 갭상승 양봉이라서 어, 내일 시장에서도 조금 더 상승을 해서 어, 양봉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갈 것 같습니다.
그래 어쨌든 오늘 저녁에 어, 한미 회담, 한미 정상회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좀 좌우가 되겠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는 분위기가 둘 다 좋습니다. 어, 코스피도 어, 오일선 위로 더 강력하게 오일선 위로를 뚫고 올라갔고 거기다 양봉까지 나왔기 때문에 더더욱 더 강한 상승세고, 코스닥도 지금 오일선 위로 강력하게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둘 다, 근데 누가 더 강력하냐? 코스닥이 좀 더 강력한 분위기로 상승률도 더 컸잖아요. 그래서 내일도 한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대 상승대로 전고점을 어, 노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는 어, 찔끔 상승했습니다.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어, 지금 캔들이 지금 둘 다 이제 음봉 참새 두 마리가 전기줄에 앉은 모양인데 지금 음봉이 두 개입니다. 양봉이 아니고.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쨌든 분위기 자체는 좋죠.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요, 요 위에 캔들 전고점 캔만 뚫는 이제 양봉이 나와주면은 이제 좋을 것 같은데, 이제 분위기가 그래도 계속 이제 찔끔찔끔 계속 올라갔고 지금 그래도 거의 전고점 뚫기 전인 그 전에 요 라인에 이제 이 라인을 이제 뚫, 뚫으려고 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잖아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오늘은 보니까 외국인하고 기관이 둘 다 오늘 좀 매도를 했네요. 어, 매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, 개인이 매수를 어, 하면서 지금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자꾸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또 추가적인 상승을 하려고 하고 있고, 이에 반해서 또 많이 빠졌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또 추가적인 상승을 좀 했거든요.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그동안 좀 하락을 조금 많이 했는데 어, 오늘은 삼 점 삼구 퍼센트 하락한 만큼 어, 더 상승을 하면서 오일선 위로 캔들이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은 오일선 위로 올라와서 더 추가적으로 또 올라가면서 전고점을 이제 뚫는 그림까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어, 지금 외국인이 조금 이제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어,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오르는 듯 하다가 이게 dead cat bounce로 다시 또 출렁거리면서 내려갈지. 근데 오늘 좀 기사가 조금 하나 났, 났었거든요.
그래서 에스앤피랑 피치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등급을 어, 좀 긍정적으로 상향 조정했다고 해서 조금 더 어쨌든 더 유리한 상황이고, 그다음 무디스랑 이렇게 다 전부 다 신용 등급을 긍정적으로 다 이렇게 했다는 뉴스도 있고요. 그리고 어, 단을 갖다가 조금 더 잘 쌓아서 어쨌든 여기 있네. 삼백이십일 단 낸드를 세계 첫 양산을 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이 어, 지금 오늘 뉴스에 좀 반영이 돼서 또 상승으로 이어졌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또 새로운 기술을 더 개발하고 발전을 하면서 어, 좋은 뉴스를 자꾸 만든다면은 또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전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강력한 상승이냐, 이제 이게 관건이거든요. 그래, 그렇게 강력했으면은 더 많은 상승을 오늘 와 했었어야 되는데 장대 양봉이 더 나오고, 근데 지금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이 좀 상승한 그런 분위기에 편승해서 조금 더 오른 분위기라서 이게 지금 전고점까지 뚫을 만한 그런 상승, 상승 호재성 뉴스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면서 추가적인 또 어떤 상승 뉴스가 나올지, 그 한미 정상회담에서 더 좋은 소식이 들릴지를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